안녕하세요, 쩐통입니다. 왜 우리는 일생의 예적금을 딱 한 번만 들어야 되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금과 적금의 개념에 대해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표를 보시면 간편하게 매월 10만 원을 납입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보통 은행에서 제시하는 이율이 2%에서 3% 사이니까 대략적으로 2.5%라고 가정해 볼게요. 2019년 1월 1일에 처음 시작하게 되면 예금의 경우에는 120만 원을 한 번에 예치하고 그 기간에 대한 2.5%인 30만 원을 12개월로 나눠서 매달 2,500원씩 배당해 1년 뒤에 원금과 함께 받는 거고요. 적금의 경우에는 2019년 1월 1일에 시작해서 매월 10만 원씩 납입을 하고 납입 금액과 예치한 기간에 대한 2.5%만큼 계산하면 매달 약 208원을 이자로 받는 격이고 이걸 1년 뒤에 원금과 함께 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자 소득세인 약 15% 정도를 빼주면 실제 수익률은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2.5%, 1.4%가 아니라 2.2%, 1.1% 이렇게 낮아지게 돼요. 그래서 내가 은행에 1년간 총 120만 원을 넣으려 하는데 수중에 120만 원이 있다 하면 한 번에 예치할 수 있는 예금이 좋고요. 수중에 120만 원은 없지만 월급으로 매달 넣어가겠다 하시면 월 10만 원씩 적금으로 가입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금과 적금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보통 재테크를 처음 임하는 분들의 투자처는 예적금이죠. 처음 영상에서 제가 인턴 기간이 끝난 뒤 정규직으로 전환된 이후부터 본격적인 재테크를 시작했다고 했었죠. 저도 맨 처음에 시작한 게 적금이었어요. 월 10만 원씩 들었고요. 회사 주변에 있는 여러 은행들을 돌아다니면서 통장도 만들어보고 어디 적금이 더 많은 이율을 주는지 알아봤었거든요. 우대 조건까지 적용했을 때 가장 높은 이자를 쳐주는 상품으로 가입했었습니다. 물론 1년간 해지하지 않고 120만 원의 소액의 이자를 얻었던 경험이 있어요. 그랬던 제가 왜 이제는 예금 적금을 일생에 딱 한 번만 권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할 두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저축하는 습관이 배어 있는지, 두 번째 수익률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는지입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왜 부자가 되는 건지는 시간 관계상 차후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요. 일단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잘 모을 줄 알아야 하고 보다 나은 수익률을 고민해 봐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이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부터 몸속 깊이 체득하셔야 하는데, 이 두 가지를 느껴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적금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못하는 사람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본인 소득에서 50% 이상조차 저축 못하시는 분들, 그리고 자신이 현재 알고 있는 최고의 투자처가 예금, 적금인 분들. 여기서 투자처라는 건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정의하는 투자처라는 것은 내가 무언가에 투자했을 때 반드시 이득을 챙길 수 있는 그 무엇.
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투자를 하면 예금, 적금 뿐만 아니라 주식, 부동산, 채권, 보험, 기타 여러 가지 등등이 있겠죠. 근데 내가 주식의 존재는 당연히 알고 있지만 주식에 투자해서 이득을 챙길 수 없다면 이건 본인의 투자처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예금, 적금은 원금과 이자를 보장해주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하기만 한다면 이득을 챙길 수 있는 가장 손쉬운 투자처인 겁니다. 따라서 예금, 적금을 경험해 봄으로써 저축하는 습관을 길러볼 수 있고 투자처의 개념도 성립할 수 있고 수익률은 참으로 참담하다는 것도 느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요 세 가지를 얻고자 예금, 적금을 단 한 번만이라도 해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저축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수익률의 중요성을 깨닫기 시작하면 더 이상 예금, 적금은 크게 매력적이지 못한 투자처가 되니까요. 그럼 적금의 수익률은 보통 1년 기준으로 몇 퍼센트일까요? 제 얘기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희 어머니가 어느 날 저한테 전화가 왔었는데 제 명의로 매달 10만 원씩 적금을 들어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1년 만기가 돼서 은행에서 연락이 왔는데 이걸 찾으려면 본인이 직접 와야 된다. 은행에 한번 들러서 찾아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찾으러 갔죠. 그리고 그 수익률을 보고 너무나 참담해서, 물론 제가 재테크를 공부한 지 2년에서 3년이 넘었을 때였으니까 그 수익률이 그렇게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 이게 제가 받은 영수증입니다. 정기적금을 3월 4일에 완료했고요. 월 10만원씩 120만원 원금에 이런저런 소득세를 다 이렇게 떼고 난 뒤 최종적으로 세후 이자로 13,313원의 이자를 받았고, 이거를 이제 120만원으로 나눠보면 실제 수익률이 나오는데 그게 1.1%였었어요. 1.1%도 분명 누군가에게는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으시겠지만 여기 물가상승률이 매년 1%에서 2% 오른다고 가정했을 때 평균 1.5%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1.1% 마이너스 1.5%니까 마이너스 0.4%의 손해를 보게 된 겁니다. 근데 우린 보통 1.1%의 수익률을 얻은 것처럼 느껴지곤 하죠. 덕분에 재테크 공부를 더욱 열심히 해야겠다는 동기부여가 생겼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꼭 한 번은 해보시라는 거예요. 제가 느낀 이 기분을 실제로 느껴보셔야 재테크 공부를 본인이 더욱 열심히 하게 되거든요. 근데 예적금이 절대적으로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돈을 모으는 습관을 기르는 데는 이만한 게 또 없거든요. 그냥 매달 제 통장에 10만 원씩 넣어서 저축하는 거랑 은행이란 사회적 기관을 통해서 예적금 상품을 구매한 뒤에 조건을 다 따져가면서 최선의 선택을 해보는 이 경험이랑은 천지 차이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가장 짧은 시간 안에 가장 높은 금리를 찾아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 들어가셔서 적금 비교 사이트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금융상품 한눈에 라는 금융상품 통합 비교 공시 시스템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는 적금을 들어갑니다. 매월 10만원씩 12개월, 그럼 총 저축액은 120만원이겠죠? 그래서 은행에 들어가셔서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여러 금리들을 비교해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최고 우대 금리 정렬을 해보시면 이렇게 해서 6%, 4%, 3.75%, 2%, 1.9% 9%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상세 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우대 조건이 무엇이 있는지, 가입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더 상세한 조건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뭐 2%에서 3%라고 했는데 6%도 있는데요 라고 하시면 좀 곤란해져요. 이 6%라는 조건은 이 우대 조건을 다 충족했을 때 6%거든요. 제가 만약에 우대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한다면 6%가 될 수 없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기본으로 주는 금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2%를 넘지 않죠. 다만 요거는 장병을 위한 상품이기 때문에 4%고 저희가 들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 2%를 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대 금리가 어떻게 적용되는지까지 최종적으로 판단했을 때 가장 높은 금리를 가입하시면 돼요. 저는 은행에 가보긴 했었는데 직장일이 너무 바쁘셔서 가기 어려우시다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바일 은행 앱을 통해서도 가입은 가능합니다. 예금 적금 탭을 누르셔서 거기에 있는 상품들 중에 모바일로 가입할 수 있는 것들을 고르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이트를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적금 비교 사이트에서 검색했을 때 모네타 금융상품이라는 재테크 포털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최고금리 적금을 들어가시면요. 여기서 은행 그리고 1년으로 하기로 했죠. 여기에도 다양한 상품들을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이거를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세후 수정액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확인증처럼 120만 원을 기준으로 1년 뒤에 11,547원을 얻을 수 있다, 10,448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실제적으로 계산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이 세후 수익률이 몇 퍼센트인지를 비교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전 금리가 2.1%라고 해서 내가 100만 원을 넣었는데 1년 뒤에 2만 원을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최고가 1.1%고 다 그 이하예요. 여기 써있는 금리가 2%인데도 1%도 안 된다는 게 좀 충격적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대 금리까지 적용해서 3%를 넘는 게 하늘의 별 따기니까 연간 실수익률은 1.5% 이하도 안 된다는 게 보편적이라고 보면 맞을 것 같아요. 이 사이트를 지금 보셨다고 해서 적금을 안 드시지 마시고 소액이라도 꼭 하나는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 제시해드리자면 본인 월급의 2%에서 3%만 12개월 적금 딱 하나만 가입해보세요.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적금을 드는 이유는 돈 모으는 습관과 수익률의 참담함을 느껴보기 위함이라서 본인 월급의 2%에서 3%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이걸로 돈을 굴리는 게 절대 아니니까요. 오히려 부담 없는 금액으로 하셔야 급히 돈이 필요할 때가 되더라도 적금을 해지할 사유가 안 되기 때문에 12개월 동안 꾸준히 원금과 소량의 이자를 받아볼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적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으로는 우리는 이제 다른 투자처를 공부해 나가면서 더 나은 투자처를 발굴하고 공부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고 나도 적금 한번 해봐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소개해드린 이 두 가지 사이트에서 그냥 찾아보셔도 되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바일 뱅킹 앱을 이용해서 가입해 보시면 돼요. 가입하셨거나 이 영상을 통해 새롭게 예적금을 가입하신 분이라면 영상 댓글에 어떤 은행, 예금인지 적금인지 우대 조건까지 충족해서 최종적으로 받게 되는 확정금리가 몇 퍼센트인지 이렇게 세 가지만 남겨주세요. 1년 뒤 영상을 다시 보신다면 지금 이해가 안 가더라도 그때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만큼은 어디 은행에서 금리 몇 퍼센트 준다더라 라는 말에 팔랑팔랑 거리지 마시고 저와 함께 공부하면서 보다 빨리 부자가 될 수 있는 궁극적인 방법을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미 예적금을 통해 돈 모으는 습관은 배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본인이 했던 예적금의 실제 수익률을 한번 계산해서 눈으로 한번 봐보세요. 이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 수익률이 어땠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욱 좋고요. 이상 쩐통이었고요. 개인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단 하나라도 알아가시는 게 있다면 좋아요를, 보다 빠르게 돈을 모으고 싶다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